GEPRC의 신상 드론 씨네봇 삼십입니다. <laughs> 아, 이 아바타랑 비교하면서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음, 오, 이렇게 뭔가 아주 한 지퍼백 안에 관련 부품들이 아주 예, 깔끔하게 정리돼서 오고요. 드론은 이렇게 드론 자체가 비닐에 쌓여져 가지고 어, 이렇게, 아, 여기 여기 엘이디구나. 어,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박스 안에는 구성품은 이 정도고, 여기에 이제 설명서 이렇게 있네요. 예, 씨네봇 삼십이, 아, 모터가 훨씬 크네요. 그리고 수신기 연결할 수 있는 잭이 아예 따로 마련이 돼 있는 건가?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안테나가 되게 귀엽게 생겼습니다. 알에이치씨피 안테나, 이거 아날로그 버전이라. 그 다음에 엑스티 육십 연결하는, 어, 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날로그 브이티엑스가 들어있습니다. 저는 요걸 날려보고 상황에 따라서, 어, 디지털로다가 업그레이드 할까 생각 중입니다. 자, 아바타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 자, 아바타나 요거나 둘 다 삼 인치 시네호프라서 크기는 똑같네요. 똑같다고 보면 되고요. 하나의 이제 완-, 완성품으로 딱 구성이 되어 있는, 어, 드론이고요. 요거는 이제 배터리를 요런 라이포 배터리를 껴서 씁니다.
내일은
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호, 아, 아, 요 엘이디 모습에 너무 예뻐가지고, 야, 배터리 연결하니까 바로 이 엘이디 모습이 나오네요.
근데 이모들 할머니 음. 점심은 어디에 살아? 정자에 살아? 몰라 그러면. 음. 정자에 사는 지난번 누가 있어? 남자애 중에? 몰라?
오, 외관은 확실히 아바타보다는 이게 훨씬 뭔가 있어 보입니다. 엘이디가 이 주는 효과가 크네요. 한번 무게를 재보면 요렇게 해서 이백팔 그램, 이게 천오십육 셀 배터리입니다. 천오십육 셀 배터리를 넣으면은 삼백팔십사 그램. 네이키드 고프로를 달 거거든요. 네이키드 고프로까지 단다 하면은 사백십오 그램이 되겠습니다. 아바타는 그냥 요 카메라를 쓰기 때문에 요것만 올리면 되죠. 아바타는 사백십팔 그램, 어, 무게는 거의 비슷하네. 사백십구 그램.
왜 이렇게
준현아, 오늘, 준현아, 오늘 돈 받고 싶으니.
응. 어, 다른데? 어, 저 너무 달라. 안 보여. 도착! 어디? 어, 그냥 내려가면 되는데. 나도 안 보여.
GEPRC의 신상 드론 씨네봇 삼십하고 아바타하고 비교하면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출발부터 견적을 낼 뻔했습니다. 하지만 무사히 팔자 비행을 합니다. 오, 역시 아무리 그래도 새 기체라 그런지 적응하는데 조금 시간은 걸리는구나. 근데 진짜 잘 난다. 뭔가 빠릿빠릿하게 나는 느낌이 나네. 롤? 예, 문제없습니다. 그 다음에 플립. 오, 오, <laughs> 플립은 위험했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사람이 없는, 없을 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시 플립. 오, 예, 문제 없습니다. 공중에서 split S를 한번 해볼게요. Split S. 오, 잘 되긴 하는데 제가 지금 손가락이 <laughs> 똥손이어서 조금 뭔가 이상했습니다. 다시. 오, 이게 어, 후프인데도 어, 이렇게 뭐라 그러지? 던졌을 때 이 날라 관성? 이게 딱 붙는 느낌이 납니다. Power loop.
어, power loop 할 때 내려올 때 약간 prop wash 있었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Power loop, power loop 충분히 했고요. Prop wash 당연히 원래 호크는 다 있는 것 같아요. 이따가 한번 Split S 부드럽게 잘 되고요. 다시 split S. 이게 배터리가 꽤 많이 줄어들 때까지 한번 날려보는 게 목표라서 지금 이게, 어, fly time이 지금 육 분이 넘어가고 있는데 배터리는 아직 충분합니다. 어, 굉장히 이게 runtime이 기네. 칠 분 오십 초 정도 날리니까 land out. 오늘 한번 최대한 날려봤는데 원래는 이렇게 날리면 안 되는데 다시 팔자 비행 해보자. 아까 찍었는데 소리가 녹음이 안 돼가지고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팔자 비행. 아까 막 아무 말 대잔치로 한참 얘기를 했는데 녹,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얘기를 해가지고, 아, 이게 초보 뭐 손도 똥손이지만 이 유튜브 <laughs> 이런 것도 요령이 없어가지고 되게 허접한 이 리뷰 영상이 나올 것 같아서 같네요. 이것도 제가 확실히 전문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flip, 아 롤이죠. <laughs> 계속 롤, 롤도 flip이라고. 그 다음에 flip. 뭐 아주 아바타가 잘 돼. 잘 되네. 어우, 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아슬아슬하게 추락은 안 했어요. 요런, 요런 거를 하는 건데 역시 조금 하니까 이제 되긴 되네. 오! 아, 이런 게 드론 날리는 재미지.
요런 거를 하는 건데요.